됐어. 야, 14는
기호기호.
예?
기호.
귀여워, 그랬지.
보자. 함수 나와 있잖아.
아, 5, 4.
그려. 그지? 그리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아니, 1이 나온단 말이지.
왜?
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쌤.
지금 현재 1하고 마이너스 1 사이에서 바깥쪽 범위에서는 빼기 1이잖아. 그지? 이렇게.
제가 X축 대칭을 했어요. Y축이 아니라.
들리지 마.
잘했어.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여기는 1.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 안쪽에서는 바깥쪽은 1. 그 다음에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x. 이렇게. 뭐 워낙 많이 나오는 거니까, 그죠? 자, 이거 봅시다. F x 플러스 1 곱하기 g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5승이야. 그러면 당연히 그냥 세 군데를 풀 거 아니야, 그냥. 이렇게. 그럼 0을 넣으면은 f1이니까 마이너스 1이죠, 그죠? 그다음 0 플러스 넣으면 1의 우극한이니까 <clears throat> 마이너스 1. 0의 1의 좌극한이니까 1 이렇게 갖다 쓰면 되고, 여기다 0 넣으면 g1이니까 지금 현재 g1은 여기가 메꿔지는 거지, 그지? 그럼 g1은 마이너스 1의 5승. 그 다음에 지금 현재 0 플러스를 갖다가 넣으면은 1 마이너스니까 지금 현재 마이너스 1의 5승. 그 다음에 0 마이너스를 갖다 주면 1 플러스니까 1의 5승. 그럼 다 계산하면 그냥 1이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15번. 자, 전에 풀었던 함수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3차 함수가 아니고 4차 함수에서 그냥 계산이 조금 더, 네, 아마 버라이어티하지 않을까 싶은데, 자, 가조건을 보고 꺼낼 수 있는 거를 꺼내면은 gx가 지금 현재 x-1, x-2를 가지는 건 맞는데 뒤에가 지금 현재 결정이 안 되는 거니까 이렇게 갖다가 쓰지, 그지? 그러면 밑에 나조건에서 limit x가 지금 이제 n으로 간다라고 돼 있잖아. 근데 그 결과가 n-1, n-2라고 갖다가 써져 있으면은 무조건 여기가 0 되는 값을 먼저 넣는 게 맞아. 예를 들어서 여기가 n-2, n-3이 적혀 있으면 n 대신에 2, 3을 먼저 놓고 푸는 거고, 1, 2가 돼 있으면 1, 2를 먼저 놓고 푸는 게 맞다는 소리야. 그러면 우리가 무조건 퍼스트로 1하고 2를 갖다 집어넣으면 여기 결과는 그냥 0이잖아, 그지? 그런데 얘가 결과가 0이 되려면은 위에서 무조건 x-1이랑 x-2를 인수로 가져야 되는데 밑에 게 지금 현재 1, 2를 갖고 있잖아. 그 위에가 무조건 이렇게 갖다 써지는 구조가 아니면 해결이 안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서 지금 현재 남은 gx가 이렇게 갔다가 들어왔어. 그러면 약분할 거 다 약분을 해주면 아래쪽에 들어오는 게 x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b고 위에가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인데 여기 어차피 n으로 가는 거였으면은 이 위에가 n-1, n-2니까 여기도 n-1, n-2라고 생각하면은 남은 n값이 지금 이제 넣어야 되는 게 3하고 4잖아. 그럼 3, 4를 넣었을 때 이 결과 무조건 그냥 1만 되면 되죠. 그죠? 그러면 9, 3a 플러스 b가 얼마? 1. 그 다음에 16, 4a 플러스 b가 1 해서 연립하시면 gx가 갖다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됐나요?
예.
자, 그 다음에 16번 해야 되는 거 맞죠?
네.
네. 야, 그리면 모든 상이 아름답게 끝나는 것 같거든.
그렸어요.
예? 그렸는데 안 나왔다고요?
사실 다른 걸 하느라,
뭐라고요?
빨리 PPL.
다른 문제를 푸느라 머리가 안 아파요.
그리면 모든 게 아름답게 끝난다. 빨리 PPL.
수투는 그림이면 모든 게 끝나요.
명언이야?
정말로.
근데도 세 번씩이나 합성을 하고 있어요, 얘는.
자, 봐봐. 첫 번째 그래프가 지금 현재 0 넣으면 4지. 그지?
네.
그 다음에 2 넣으면 0이고 마이너스 2 넣어도 0이야. 그지? 야, 합성함수 당연히 그릴 수 있어야지. 혹시 학교에서 후배가 물어보는데 못 그리면 얼마나 쪽팔리냐.
아무도 없어요, 그래.
아는 후배 없어요.
그럼 니보다 어린 사람이 누군가 물어봤을 때 모르면 얼마나 쪽팔리냐.
없어요.
나중에 네 애가 나한테 엄마 합성함수가 뭐예요? 그랬는데 몰라. 진짜 씨. 애가 엄마를 어떻게 보겠어.
미친 걸려요.
자, 봐봐. 시끄러워, 씨. 말대답하지 마, 씨. 자, 그러면 여기서 자, 합성함수는 함수가 바뀌는 구간을 찾던가 증감이 바뀌는 구간을 확인하면 되는데, 자, 봐봐. 0부터 2. 자, 근데 센스가 있는 애들은 절대 양쪽을 다 그리지 않아. 분명히 나는 설명을 했었던 것 같아. 우함수랑 우함수를 합성하면 무슨 함수야? 그지? 우함수지.
네.
그러면 나는 이쪽만 그려서 접을 거야. 그지? 그게 제일 현명한 것 같거든요. 자, 그럼 봐보세요. 0부터 2까지를 넣을 거야. 그럼 나오는 게 0부터 4까지, 0부터 2까지를 넣으면 4부터 0까지가 나와.
네.
맞아? 그러면 여기 4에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꺾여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 맞아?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꺾여 올라가면서 여기가 지금 현재 얼마? 4고 여기가 1이겠지. 맞아? 이해돼?
아니요.
연행, 아니 스토리가 있다고. 자, 봐봐. 0부터 2까지를 넣지.
네.
네.
그러면 나오는 결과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4부터 0까지.
그래, 4부터 0까지잖아. 그럼 4부터 0까지를 다시 여기다 넣는 거잖아. 4부터 0까지라고 이렇게 따라 올라가잖아.
네.
네.
이렇게 따라 올라간다고. 근데 지금 현재 얘는 폭이 4고 얘는 폭이 2니까 당연히 이렇게 폭이 절반만큼 줄어드는 거고.
네.
그러면 2를 넣어서 처음에 0 나오지. 0 넣으면 4 나오지.
네. 네.
그럼 얘 그래프는 당연히 지금 현재 이렇게 갖다 연결되는 게 맞아. 그지?
음.
그래서 그럼 좌우 대칭이니까 당연히 내 그래프는 여기서 이렇게 갖다 내려오고 이렇게 갖다 내려오고 이렇게 갖다 내려오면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죠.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세 번 합성한다. 이렇게 생각해. 여기를 그냥 g라고 생각하고 gx에다가 fx를 넣을 거야. 자, 그러면 구간이 0, 1, 2, 마일, 마이야. 역시 얘도 우함수고 얘도 우함수니까 한쪽만 그려서 접는 거야. 자, 그러면 처음에 0부터 1까지를 넣었어. gx에다가. 그러면 나오는 결과가 0이지, 그지? 그러면 이걸 f에다 갖다 집어 나오는 결과는 4지. 됐냐? 그러면 4를 먼저 그려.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뭐야? 0부터 1까지는 4를 그리세요. 됐나요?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를 넣을 거야. 어디다가? G에다가. 그러면 0부터 4까지가 나오지.
네.
그러면 F에다 0부터 4까지 넣으면 4부터 지금 현재 어떻게 되는 거야?
0까지.
이렇게 지금 현재 0부터 4까지를 여기다 넣으면은 어떻게 돼? 이렇게 내려가지.
네.
맞아? 오케이? 그럼 내 그래프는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네.
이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는 거잖아, 그지? 맞아? 그 다음에 2를 넣으면은 여기다 2를 넣으면 4지.
네.
여기다 4를 넣으면 0이니까 지금부터는 계속해서 이렇게 갖다 쭉 연장되는 그래프니까 얘도 대칭하면 이렇게 갖다 쓰고 여기 지금 이제 마이너스 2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야. 여기 절반에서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네.
됐어? 그러면 지금 현재 각각의 미분 불능 장소를 갖다 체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몇 개냐면 3개죠. 얘도 3개죠.
네.
얘도 4개죠. 그 다음 얘도 4개죠. 그래서 3, 4, 4, 11 이렇게. 오케이?
음.
그리면 해결되는 거잖아. 그지?
그 다음에 21번 하냐?
네.
거짓이 거짓이.
뭐?
네?
뭐라고?
전 불렀어요.
솔비 좀 불러왔어요.
뭐 한다고?
솔비 좀 불러왔어요.
아, 그래. 자, 봐. 쉬워. 근데 이거는 그림으로 갖다가 확인을 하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상황을 인지를 좀 할게요. 잘 봐요. 자, 우리가 명제 중에서 limit x가 a로 갈 때 fx가 수렴이야. 그러면 limit x가 a로 갈 때 그냥 fx가 수렴이야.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하나는 참이고 하나는 거짓이지. 이쪽으로 가는 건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오른쪽으로 가는 건 거짓이고 이쪽으로 가는 건 참이잖아, 그지?
참이에요.
왜 거짓이에요?
그러면 자, 네?
왜 거짓이에요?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봐봐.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 자, 왜 상황이 거짓이 되는 거냐면 내가 x축이 이렇게 갔다가 지금 현재 써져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x는 a라고 한번 가정을 해봐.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는 상태랑 이렇게 돼 있는 상태를 보면 분명히 지금 현재 좌우극한이 갖다가 다른데 얘네들 길이가 똑같다라고 하면 절대값 씌웠을 땐 만나는 거잖아, 그지?
네.
오케이? 그런데 지금 현재 거기서 절대값을 씌웠을 때 오직 하나에서 지금 현재 뭐 되래? 불연속이 되래. 그러면 그냥 산수로 계산하시는 게 제일 나으실 것 같아요. 뭐냐면 거기서 지금 현재 우리가 그럴 가능성이 생기는 장소가 마이너스 1이랑 그 다음에 1 이렇게 두 장소밖에 없거든. 그러면 마이너스 1에서 절대값 fx를 풀어. 그럼 마이너스 절대값 a제곱 플러스 1 이렇게 갖다 나오죠. 그죠? 맞나요? 그것이 지금 현재 두 번째 함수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은 그냥 5지. 됐어? 자, 그 다음에 얘는 1을 넣으면은 지금 현재 두 번째 함수에다 1 넣으면 1이죠. 그 다음 세 번째 함수에다 1 넣어서 절대값 씌우면 a-3이야.
네.
그러면 잘 봐봐. 얘가 될 때 얘가 안 돼야 돼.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a 값의 후보를 갖다가 결정하시면 여기서 a는 2가 가능하고 마이너스 2가 가능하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 a는 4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2가 가능해.
네.
그러면 2는 무조건 안 될 거야. 2가 되면 둘 다 똑같은 거니까 둘 다 연속이 돼서 불연속이 안 나오는 거잖아, 그지?
네.
그러면은 한 군데서만 되는 거는 얘던가 얘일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8. 끝. 됐냐?
네.
사실 22번 내가 안 해도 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원래 있었던 문제잖아요. 그죠? 함수만 바뀐 것 뿐이죠.
네.
그죠? 그래도 해야 되죠.
네.
네. 근데 원래 여러분들이 나왔었던 문제보다는 따져야 되는 장소가 좀 많기는 한 것 같아요.
많아요.
그지?
많아요.
그런데 자, 요 문제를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해요. 뭐를 갖다가 좀 이용하면 되냐면은 이등변 삼각형을 이용하면은 좀 쉽게 나온단 말이야. 자, 봐봐. 지금 현재 그래프가 갖다 이렇게 돼 있고, 지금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지금 현재 얼마 나오고 3 나오고, 그 다음에 얼마 넣었을 때 2 넣었을 때 3 나오지, 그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기울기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되고, 기울기가 2짜리인 직선이 이렇게 갖다 써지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2짜리인 게 이렇게 갖다 그려지죠, 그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세 개의 점이 언급된 상태야. 여기가 지금 현재 B야. 맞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1,4니까 여기가 지금 현재 A야. 맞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C가 어디죠? 여긴가요? 그죠? 자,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여기 각각에 있는 함수는 니네가 다 찾을 수 있잖아, 그지? 여기 위에 있는 점이면 x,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고, 여기 위에 있으면 x, 2x 마이너스 1이고, 여기 있으면 그냥 y는 3 이렇게 갖다 써져 있잖아, 그지? 그럼 약간 이런 스토리잖아. 뭐냐면 x는 지금 현재 누구를 경계로 달라지고 있냐면 1을 경계로 함수가 달라지고 있어. 자, 봐봐. X는 1보다 전에 있으면은 얘랑 얘랑 얘에서 이르는 거리랑 얘에서 이르는 거리를 비교했을 때 뭐한 값을 쓴다 그랬냐면 크지 않은 값, 같거나 작은 값을 쓴다 그랬고, 1을 넘어가면 대상이 얘네 두 개로 갔다가 바뀐단 말이야. 그런데 자, 봐봐. 우리가 그 전에 풀었었던 것들 같은 경우에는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여기 요 점이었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풀어야 되는 장소가 너무 찾기가 쉬웠거든. 요렇게던가 아니면 요렇게던가, 그지? 오케이. 자, 그런데 이게 조금 복잡하기는 하단 말이야. 그런데 그냥 풀면은 자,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얘는 누가 봐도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 번을 갖다 풀면 되는데, 요 변위에서 얘랑 얘랑 이르는 거리가 똑같은 장소가 필연적으로 생겼는데, 여기서는 얘랑 얘랑 똑같아지는 장소가 여기 생길지 여기 생길지가 지금 현재 판단이 좀 애매한 것 같거든. 그래서 자, 이용해야 되는 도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야.
자, 이등변 삼각형에서 지금 현재 자, 특징이 이런 거잖아. 이등변 삼각 이렇게 갖다 써주면 이렇게 되면 어때?
12,
이 거리가 똑같잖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갖다 연결해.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 그럼 어디서 만나? 여기서 만나지. 그럼 여기서 한번 바뀔 거야. 오케이? 이해돼?
네.
얘랑 B까지 이르는 거리랑 A까지 이르는 거리가 똑같아지는 장소 무조건 여길 거라고. 오케이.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갖다 긋지. 수직 이등선 갖다 이렇게 갖다 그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일 거 아니야. 뭐 아마 거기 있는 그림상 육안상으로 갖다 그어보면 여기가 아닐 것 같은 판단은 들긴 한데 만약에 시험장이라면 정확하게 확인하는 게 맞기는 해. 알겠지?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경계를 갖다 찾는다라고 하면은 얘네 두 개 지금 현재 뭐 기울기, 여기가 기울기 2분의 1이니까 여기 기울기 마이너스 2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마이너스 2랑 얘랑 만나는 장소를 갖다 찾던가 아니면 그냥 다 쓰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뭐냐면 자, 처음에 x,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랑 누구랑 거리가 가까울 거냐면 b랑 거리가 가까울 거야. b점이 마이너스 1, 3이잖아, 그지? 오케이? 그 다음은 지금 현재 x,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위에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있는 거니까 x, 3이랑 마이너스 1, 3 이렇게 갖다 바뀌겠지. 그 다음은 갑자기 x, 3은 그대로 유지가 됐는데 a점으로 바뀌니까 1, 4로 바뀔 거야. 맞아?
네.
여기서 거리가 가깝다가 여기서 거리가 가까운 거로 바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다가 지금 현재 뭐로 지금 다시 또 바뀌겠어?
1, 1,
얘가 x, 2x 마이너스 1이랑 1, 4로 갖다 바뀌겠지. 여기 변 위에 있는 거니까 같아진 장소가 요 장소니까 아직까지 다 a잖아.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함수는 2x 마이너스 1로 갔다가 나오고 지금 현재 c점으로 갖다 바뀐다고.
음,
2, 3. 오케이? 그럼 이거 두 개 사이 거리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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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두 개 사이 거리 제곱 해서 미분은 해봐야죠. 전부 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경계만 갖다가 조사를 하시면 돼요.
네.
오케이?
이거
충분히 함수만 바뀌면 낼 수 있는 소재고 많이 그러니까 어렵진 않은데 시간을 오래 걸리게 해서 니네를 틀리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한 개겠지.
진짜 어렵다.
됐냐?
네.
자, 나머지는 따로 합니다. 나머지는 따로 하고 지난 시간에 안 풀이가 덜 끝났었잖아요. 그죠?
무엇이요? 그게 뭐야? 모르겠어.
아, 넌 지난 시간에 안 와서 안 봤었어.
아, 이게 뭐지?